아침묵상 본문 말씀과 묵상의 글 읽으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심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빛이 세상에 들어왔지만 사람들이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였다는 것을 뜻한다. 악한 일을 저지르는 사람은 누구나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나아오지 않는다. 그것은 자기 행위가 드러날까 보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리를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온다. 그것은 자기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아멘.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면서도 아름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성경은 인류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연애 편지이고 사랑 고백입니다. 이 사랑의 핵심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대신해 죽게 하시고 죽어야 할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게 하심으로 용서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강림절은 그 어느 때보다 이런 강력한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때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 사막에 있는 것 같이 무력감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변화의 힘이며 새롭게 하는 힘입니다. 암울하고 힘든 현실을 살고 있다면 먼저 그 사랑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누리십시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 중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떠한 법칙을 정해놓고 그 안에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그걸 판단하셔서 어, 잘못하면 벌 주시고 뭐 죽이시고 이런 무서운 분으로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요즘에 막 한창 뜨고 있는 드라마 내용이 뭐 그런 내용 비슷하다고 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바빠서 보지는 못하지만 예, 목사들이 꼭 봐야 될 드라마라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종교 집단이 뭐 교리를 만들어 놓고 그거, 그거를 안 지키면 뭐 지옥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나오는 드라마라고 해요. 네. 마치 교회를 이렇게 놓고 만든 드라마 같은데, 아, 정말 하나님은 그러신 분일까요? 정말로 어, 어떤 걸 정해놓고 그거대로 하면은 천국 가고 안 그러면 지옥 가고, 그게 하나님의 판단 기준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이 절대 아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고 십자가를 지시게 하는 이유는요, 우리를 판단하고 심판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살리시기 위해, 죽어가는 것을, 우리가 죽어가는 것을 알지도 못하면서 죽음을 향해 가는 우리 모든 인류를 살리시기 위함이다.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어두움 가운데 빛을 비추어 우리의 상태를 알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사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어둠에서부터 빛으로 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해 그 생명의 길을 만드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방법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절대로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는요, 그럴 수 있죠. 종교는 어떤 경전을 놓고 이거를 지키고 행해야지 뭐 극락에 간다, 뭐 소위 말하는 천국에 간다, 그렇게 말하지만 기독교는요, 정말 참된 기독교의 교리는 하나님과의 사랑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하며 사는 것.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어떻습니까? 이 세상이 죽음으로 가고 허무하고 그저 그냥 하루하루 살기가 벅차고 빚만 늘어나고 얼마나 어려운 인생을 삽니까? 그러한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우리의 실정을 보게 하고 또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가를 보게 하고요. 또 그러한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얼마나 크신 사랑을 주셨는가. 그것을 깨닫고 우리가 감동을 받고 마음을 열어 그분을 사랑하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암울한 시대에 또 코로나가 재확산된다고 하죠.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이 사랑으로 사셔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랑을 먼저 깊이 깨달으시고요. 이 사랑으로 이 모든 세상의 고통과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며 그분과 함께 오늘도 행복한 하루, 사랑으로 사는 그 사랑의 힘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세상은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또 복음을 가리기에 열성이지만 우리는 오늘 참 복음을 알고 하나님의 참 마음을 깨달아 그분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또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더 크게 우리에게 부어질 줄로 믿사오니 그 사랑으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